안녕하세요. 손끝의진심 디자이너 성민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지식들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 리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그럼 매직하고 싶으신?
네, 매직하고 싶어요.
근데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인 거예요, 머리?
8개월 전에 일반 펌으로 말았던 거거든요.
네. 아, 일반 펌으로?
네. 너무 심해가지고 제가 겉에를 그냥 잘라버렸거든요. 집에서.
아, 너무 상해가지고? 알겠습니다. 깔끔하게 펴드릴게요. 근데 피고 나서 끝에 좀 자르긴 해야겠네요, 진짜.
그쵸.
우선 모발 진단을 이제 저는 할 때는 우선 마른 상태와 젖은 상태 이렇게 두 부분에 대한 진단을 하는데요. 마른 상태에서 머리카락을 이렇게 만져보면 아무래도 조금 더 상한 곳은 거칠거칠하겠죠. 혹은 좀 더 많이 상한 쪽은 대부분 이제 머리가 좀 더 밝아져 있잖아요. 그래서 우선은 시각적으로 어느 부분까지 손상도가 다르구나. 왜 그러냐면 손상도가 다르면 저희가 약제의 파워를 조절해서 발라야 되잖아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마른 상태에서 만져보고 그 다음에 색깔 비교해보면서 아, 요 정도에서 머리 손상도가 달라지겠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우선 마른 상태에서 한번 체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젖은 상태에서 샴푸를 하고 나와서 체크할 수 있는 부분은 모발의 탄력을 체크할 수가 있어요. 모발의 가로 결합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모발의 가로 결합들은 수분 결합, 시스틴 결합, 이온 결합이잖아요. 많이 손상됐으면 당연히 모발을 만졌을 때 탄력이 많이 없겠죠. 그리고 반대로 머리가 엄청 건강한 머리라면 이 결합들이 다 붙어 있기 때문에 엄청 탄력이 많이 남아있을 거예요. 우선은 마른 상태에서 이제 확인했던 손상도 부분을 확인했었잖아요. 그 부분이 두 군데가 확실히 탄력이 다른가를 확인하는 거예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 탄력이 어느 정도 남아있는지에 따라서 약제의 파워를 조절해서 사용을 하거든요. 레시피를 이제 4가지를 만들어 놨어요. 그 손상도에 따라서 아, 이 정도 탄력도니까 이거는 뭐 레시피 1번 이런 식으로 저는 이제 적용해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보고 있는 이제 거품 나는 거를 뿌리고 있는 장면은 이제 전처리를 하는 장면인데요. 지금 이 모델분 같은 경우에는 머리카락이 이제 위에와 밑에 데미지가 어느 정도 있는 상태였었는데 밑에 쪽에 전처리를 하면 약제 하나로 원터치로 가능하다고 판단을 했어요. 그래서 밑에 쪽에 지금 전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전처리가 접근 방법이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첫 번째는 보호의 개념, 머리카락에 어떤 전처리를 함으로써 약제의 침투를 방해하기 위한 목적으로 하는 전처리를 말하고요. 두 번째 접근 방법은 보수의 개념이 있거든요.
머리카락 안을 채워 넣어서 손상모가 건강모에 가까운 상태로 만들어 놓고 약제를 바르는 개념, 이렇게 저는 크게 두 가지의 전처리 개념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개인적으로는 전처리는 보호의 개념으로만 접근해요. 뭐 예를 들어서 펌을 하기 전에 클리닉을 한 다음에 약제를 바르거나 저는 그렇게 보통 하지는 않고요. 단순히 이제 약제의 침투를 방해하는 목적으로만 저는 접근을 합니다. 시술 전에 하는 클리닉 같은 경우에는 약제를 바르고 샴푸하고 나면 어차피 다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대부분 그런 클리닉들은 시술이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후처리로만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정리하자면 전처리의 개념은 단순히 약제의 침투를 방해하기 위함으로 생각하고 한다라는 거고요. 모델분 같은 경우에는 위와 밑에의 손상도가 1레벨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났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밑에 쪽에 약제 침투를 좀 방해할 수 있는 제품을 발라놓고 그 다음에 이제 원터치로 한 번에 들어가기 위해서 이렇게 시술을 했습니다. 지금 이제 바르고 있는 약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산성 영역 펌제예요. pH가 6 정도 나오는 펌제에 GMT라는 환원제를 조금 더 넣어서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게 pH가 한 4에서 5 정도 나오거든요. 완전 산성펌제죠. 저는 이제 손상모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전부 다 산성펌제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산성펌제를 쓰면 좋은 점 몇 가지를 우선 말해드리면요. 저는 이제 알칼리가 살짝 들어간 제품을 사용하거든요. 이제 숫자로 치면 0.9 정도 들어간 펌제를 사용하는데요. 우선 산성펌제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알칼리제가 소량 혹은 아예 안 들어가기 때문에 연화가 빨리 진행되지 않아요. 반대로 이런 산성펌제는 꼭 열을 가해야지만 연화가 진행되거든요. 그래서 시술하는 입장에서 조금 편해서 전 사용하고 있어요. 손상된 머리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약제를 파워를 조금만 잘못 조절하면 바르자마자 벌써 머리카락이 뭐 흐물흐물해진다던가 다른 손님 하다가 머리카락 봤더니 머리가 녹아있다거나 이런 좀 위험한 경우가 생길 수가 있잖아요. 산성펌제 같은 경우에는 열을 꼭 가해야만 연화가 진행되기 때문에 환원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안전하죠. 그래서 바를 때도 좀 천천히 발라도 되고 이제 열 주는 시간으로 연화가 진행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저는 안전하다고 생각해서 산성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시중에 나오는 산성펌제만 쓴다면 아무리 열을 가해도 잘 연화가 진행되지 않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저는 커버치기 위해서 GMT라는 환원제를 같이 섞어서 사용하고 있고요. GMT 같은 경우에는 다른 환원제들보다 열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이용해서 이제 열을 가하면 확실히 환원이 진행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산성펌제의 단점이 있어요. 환원제의 효율이 안 좋아요. 보통 건강보 치어펌제가 pH가 8.5에서 9 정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pH 11짜리 치오펌제를 썼었을 때 환원제가 효율이 50% 정도 평균으로 나와요. 그러면 환원제가 50%는 활동하고 50%는 활동하지 못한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럼 활동하지 못한 환원제는 머리카락에 그대로 잔류하게 돼요. 이렇게 생각해보면 제가 지금 쓴 펌제의 pH가 한 5 정도란 말이에요. pH 5 정도면 10% 미만으로 효율이 나온다는 거고, 반대로 얘기하면 90% 이상의 환원제들이 자기 일을 하지 못하고 모발에 잔류해 버린다는 거죠. 그게 산성펌제 최대의 단점이거든요. 그래서 많은 이제 분들이 미용실에서 산성펌제를 썼을 때 이제 그런 말들 많이 하시죠. 머리카락이 경화된다. 경화돼서 머리카락이 딱딱해진다. 산성펌제를 쓰면 이라는 말을 자주 하세요. 그거는 머리카락이 경화되는 게 아니라, 왜 그래 경화가 될 수가 없죠. 우리가 린스나 이런 산성 샴푸도 pH 5대 되는 산성 제품들이 많잖아요. 그럼 제가 산성 샴푸나 산성 린스를 쓰면 머리카락이 경화되나요? 경화되지 않죠. 왜 그러냐면 산의 양이 그만큼 많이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인데요. 이런 산성 펌제 같은 경우도 산의 양이 많이 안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머리가 경화될 수는 없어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경화된다라고 느끼는 이유는 우리가 열펌을 하게 되면 환원제가 남아있는데 열펌을 하게 되니까 머리카락이 엄청 푸석푸석해지죠. 그래서 그 푸석푸석해지는 느낌을 많은 분들이 경화됐다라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 부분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잔류 환원제를 없애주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 잔류 환원제는 샴푸로 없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런 잔류 환원제를 전용 제거하는 샴푸로 제거해주는 작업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담수라고 하죠. 머리카락을 연화하고 샴푸할 때 샴푸대에 이제 물을 받아서 하는 샴푸를 우리가 담수라고 하는데요. 담수를 해서 머리카락을 5분에서 10분 정도 물에 담가 놓게 되면 잔류하고 있는 환원제들이 이제 물과 만나면서 머리카락 바깥으로 빠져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산성펌제를 사용할 때 담수와 환원제 제거 샴푸를 꼭 해줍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경험상 이 두 가지를 해주게 되면 산성펌제 썼을 때 경화되는 느낌이 하나도 안 들어요. 엄청 부들부들 하거든요. 그래서 산성펌제를 쓰실 때는 꼭 이런 잔류 환원제를 제거해주는 작업을 해주셔야지 원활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고 머릿결도 안 상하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매장에서 열 처리를 할 때 보통 롤러볼은 아예 쓰지 않고요. 스티머를 이용해서만 열 처리를 해요. 그 이유는 제가 앞에 말해드렸듯이 제가 이제 제조한 산성펌제 같은 경우에는 열을 가해야지만 환원이 이루어지고 연화가 이루어진다고 말씀을 드렸죠. 열을 가하지 않을 때는 환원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연화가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렇다는 거는 균일한 열이 전달돼야 되는데 롤러버를 쓰면 겉단은 따뜻해지지만 여기 안쪽 머리는 열이 거의 전달되지가 않아요. 그러면 산성펌제를 썼을 경우에는 롤러버를 쓰면 겉단은 연화가 되었는데 이 안쪽 머리는 전혀 연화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 방법을 극복하려면 스티머를 쓰시면 좋습니다. 스티머 같은 경우 습열이 나와가지고 안쪽에 다 골고루 다 맴돌아서 균일한 열 처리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열 작업을 무조건 스티머를 이용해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연화가 끝나고 샴푸를 하고 나온 상태인데요. 여기서 이제 좀 익숙치 않은 장면이실 수 있는데 지금 제가 머리가 젖은 상태에서 수분을 날리고 있는 거거든요. 이건 산성펌을 이용한 웨이브 펌과 산성펌을 이용한 매직에도 두 가지가 다 똑같이 적용되는 얘기인데요. 알칼리 펌이랑 산성펌을 했을 때 차이에 대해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알칼리 펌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온 결합이랑 시스템 결합을 끊고 끊어진 상태에서 winding을 하든 매직을 하든 하잖아요. 알칼리 펌제 썼으니까 환원제에 의해서 시스템 결합이 끊어지고 알칼리제에 의해서 이온 결합이 끊어진 상태에서 시술을 하죠. 이제 산성펌제 같은 경우에는 알칼리 펌제와 다르게 이온 결합을 거의 끊지 못해요. 그럼 시스템 결합만 끊어진 상태에서 시술을 한다는 건데, 단순한 예로 우리가 시스템 결합, 이온 결합 같은 거는 전부 다 이제 아미노산 분자들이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이 각각의 분자들이 시스템 결합이나 이온 결합으로 이렇게 딱딱딱 연결되어 있는 상태인데, 시스템 결합만 예를 들게요. 시스템 결합 같은 경우에 이렇게 양쪽에 두 개가 있고 분자가 이렇게 선이 있는데 얘를 끊고 원하는 모양으로 이렇게 이동시키는 거죠. 그럼 이 아미노산 분자에 선이 두 개가 있다고 쳐요. 두 개의 선을 다 끊은 상태에서 이 분자들을 이동시키는 것과 하나만 시스템 결합만 끊고 이온 결합 붙어있는 상태에서 분자가 이동하는 건 어떤 게 더 수월할까요? 두 개를 다 끊고 이동시키는 게 더 수월하겠죠. 근데 산성펌제는 이제 하나만 끊어진 상태고 이온결합 붙어있으니까 알칼리 펌제 썼을 때보다 이동하기가 너무 힘들 거잖아요. 그럼 이 부분을 극복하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우리의 결합이 하나가 더 있죠. 수분 결합. 수분 결합이 끊어진 상태에서 이동시켜야 돼요. 산성펌 같은 경우는 수분이 엄청나게 이제 중요하고 키포인트가 돼요. 수분 결합이 다 끊어져 있는 상태에서 그 모양으로 최대한 잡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매직을 할 때는 수분 결합은 머리가 물에 젖으면 끊어진 상태고 다시 마르면 붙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머리카락이 젖어 있는 상태에서 원하는 모양으로 한 번에 모양을 잡아주면서 수분을 날려줘야지만 알칼리 펌과 똑같은 컬의 효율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용하기 위해서 산성펌으로 매직을 할 때는 수분이 다 젖어 있는 상태, 타월 드라이만 한 상태에서 한 번에 수분을 날려야지만 효율이 좋아지고요. 세팅펌이나 이런 펌을 할 때는 수분이 엄청 많은 상태에서 winding을 해서 열을 가해 주셔야지 알칼리 펌이랑 했을 때랑 동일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왼손에 잡고 있는 검은색 브러쉬, 텐션을 주기 위한 브러쉬, 이걸로 잡아주고 그냥 드라이기로 이렇게 작업하기도 하는데, 다이슨에서 이제 스트레이트 드라이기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작업이 훨씬 수월할 것 같아서 샀거든요. 근데 실제로 사용해 보니까 엄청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새는 이렇게 다이슨 드라이기를 이용해가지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산성펌에서 이제 프레스 작업을 할 때는 알칼리펌 때보다 열을 더 확실하게 주셔야 돼요. 이건 셋팅펌도 마찬가지인데 산성 영역에서는 아무래도 이온 결합이 덜 끊어져 있기 때문에 아미노산 분자들이 그 형태로 가기 위해서는 알칼리 펌 때보다 더 큰 힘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열이 충분히 들어가 줘야 돼요. 그래서 이제 매직 프레스 할 때도 슬쩍슬쩍 하는 게 아니라 충분한 열을 줘서 프레스를 해주셔야지만 좋은 결과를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열을 충분히 많이 주면 혹시나 머리가 막 타는 거 아니냐라는 걱정이 되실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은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산성펌 때는 아무래도 알칼리 펌 때보다 결합이 덜 끊어져 있기 때문에 열에 대한 내성이 훨씬 강하거든요. 그래서 충분한 열이 들어가야지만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셋팅펌 시에도 그렇고 매직 시에도 그렇고 충분한 열이 갈 수 있도록 해주셔야지만 알칼리 펌 쓰실 때랑 동일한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어요. 지금 이제 프레스를 다 끝낸 상태거든요. 차이를 느끼실지 모르겠는데 알칼리 펌 썼었을 때 매직 할 때는 아무래도 머리가 숨이 죽어있는 느낌이 들잖아요. 그게 왜 그럴 수밖에 없냐면 알칼리제가 해주는 역할이 머리카락에 큐티클이 있고 그다음 cortex가 있죠. 거기에 이제 약제가 들어갈 수 있는 구멍을 뚫어주는 역할이 이제 알칼리제가 하는 역할 중에 하나인데요. 이 구멍을 뚫었다는 거는 구멍이 뚫려 있으면 거기로 머리카락이 원래 갖고 있는 간축물질들이 다 빠져나갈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우리 연화분담 샴푸 하잖아요. 그 샴푸할 때 간축물질이 다 빠져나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매직으로 또 머리카락이 납작하게 이렇게 하게 되면 굉장히 또 얇아진 상태로 되는데요. 산성펌의 장점은 이런 부분을 좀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매직을 했었을 때도 알칼리펌 했을 때처럼 이렇게 일자로 쫙 뻗는 느낌이 아니라 훨씬 더 뭔가 두께감 있고 좀 더 볼륨이 살아있는 느낌으로 완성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알칼리펌 매직할 때는 각도를 머리카락과 이제 평행하게 그냥 쫙 당기게 돼서 일자로만 당기게 되면 머리카락이 완전 일직선으로 되잖아요. 근데 산성펌제를 사용했을 때는 머리카락을 수평으로 당긴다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볼륨감이 살짝 있는 상태로 완성되거든요. 그래서 그 차이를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1차 중화를 하고 있는데요. 저는 보통 중화를 할 때 1차 중화와 2차 중화 두 번에 무조건 나눠서 합니다. 우리가 그때 흔히 중화할 때 발열작용을 자주 느끼시죠. 우리가 그냥 알칼리 펌제로 이제 연화보고 나서 과산화수소수로 중화를 하면 발열 반응이 바로 느껴지거든요. 근데 반대로 브롬산으로 중화하면 발열 반응이 느껴지지가 않아요. 이 차이는 뭐냐면 중화제의 특징에 대해서 아셔야 돼요. 우선은 과산화수소와 브롬산 나트륨이 있죠. 과산화수소수는 머리카락이 알칼리에 가까운 상태일 때 폭발적인 힘을 발휘해요. 반대로 브롬산 같은 경우는 산성이나 중성 상태일 때 폭발적인 힘을 발휘하거든요. 그렇다면 모델분 같은 경우는 제가 산성펌을 썼잖아요. 여기에 브롬산 나트륨을 딱 바르잖아요. 발열 반응이 엄청 생겨요. 그리고 발열 반응이 생긴다는 거는 뭘 의미하냐면, 파마 같은 경우는 시스틴 결합을 끊었다 붙였다 하는 시술이잖아요. 시스틴 결합이라는 거는 크게 두 군데에 존재하고 있어요. 아까 말했던 머리카락 큐티클이라는 곳과 cortex라는 곳 두 군데에 시스틴 결합이 존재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환원제들이 겉면과 안쪽을 각각 환원을 시켜요. 그러면 겉면 큐티클 쪽과 안쪽 cortex층에 있는 시스틴 결합이 두 군데가 끊어져 있겠죠. 파마 연화가 끝났으면. 근데 여기서 중화를 하게 되잖아요. 중화를 하는데 발열 반응이 일어났다 라는 거는 결합이 바깥쪽 위주로만 된다는 거예요. 다시 안쪽도 결합이 되긴 되겠지만 미미하게밖에 결합이 되지 않아요. 그러면 발열 반응이 일어난 머리는 중화할 때 겉에만 시스틴 결합이 붙고 안쪽은 거의 붙지 못했다라는 거. 그렇다는 거는 컬이 처지기 쉽고 머리카락이 더 많이 결과적으로 상하게 되겠죠. 왜냐면 결합이 붙지 않은 상태에서 파마가 끝났으니까 시간이 지나서 고객님이 집에서 계속 샴푸하고 손질하고 말리고 이게 반복되다 보면 안쪽 결합이 다 붙이지 않은 상태에서 끝났게 돼 머리카락이 결국 더 푸석푸석해진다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우리가 완벽하게 바깥쪽과 안쪽을 중화하기 위해서는 발열 반응이 일어나지 않게 중화해야 돼요. 그래서 약한 중화제로 안쪽을 먼저 중화시킨 다음에 시스템 결합을 다 붙여버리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센 중화제로 중화해서 바깥쪽을 이렇게 결합을 다시 붙여서 안과 바깥쪽을 완벽하게 머리카락 시스템 결합을 다시 결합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중화는. 그래서 산성펌제 썼었기 때문에 여기서 브롬산 단독으로 들어가게 돼버리면 머리카락 발열 반응이 확 일어나서 바깥쪽만 결합되겠죠. 안쪽은 결합이 안 되고. 그렇기 때문에 우선 저는 산성 영역에서 좀 약하게 작용할 수 있는 과산화수소수를 우선 이용을 했고요. 근데 과산화수소수 같은 경우는 산화력이 너무 세니까 과산화수소수 단독으로 해도 발열 반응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제수랑 과산화수소수랑 1대1 비율로 희석했어요. 약한 중화제를 일부러 만들어서 안쪽을 먼저 중화를 했고요. 그러면 안쪽에 시스템 결합이 붙을 거고 한 5분 정도 지난 다음에 과수 원액으로 한 번 더 강하게 중화를 해줘서 안쪽과 바깥쪽 이렇게 붙이는 작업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중화는 지금 영상에서 보듯이 1차 중화와 2차 중화 나눠서 두 번을 했습니다.
그쵸.
엄청 잘 펴졌네요, 진짜. 신기해.
그쵸. 상한 느낌 하나도 안 들지 않아요?
네. 그 전보다 머릿결이 더 좋아. <laughs>
그쵸. 전에도 매직 해보셨어요?
네. 약품 때문에 여기가 더 반들반들해지고 뭔가 핀 느낌이었는데 지금 되게 자연스럽게 엄청 잘 펴진 것 같아요.
여기 막 엄청 달라붙거나 그런 거 하나도 없이.
맞아요, 맞아요. 네. 머릿결이 더 건강해 보여요.
네, 엄청 건강해 보인다 진짜. 미용실에서 보통 파마약이 좀 알칼리가 강하거든요. 그래서 좀 강한 알칼리가 머리카락에 닿게 되면 말씀하셨던 것처럼 머리가 좀 많이 밝아져요. 오늘 저희가 파마할 때는 산성 영역에서 시술을 해가지고 좀 머리카락이 예를 들어서 좀 얇아져 보인다거나 머리색이 빠진다거나 그런 게 좀 덜해요.
이 정도의 머릿결이면 다시 파마하고 싶.
아니 근데 이게 착각하면 안 되는 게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이거는 머릿결이 좋아 보이게 한 거지 머릿결이 좋아진 게 아니야. 그래서 하면 안 돼. <laughs> 근데 이게 참 손으로만 말려도 요 정도면 성공적이군요. 좀 끊어진 거에 맞춰서 다 자를게요.
네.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